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재입니다. 어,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문학의 쓸모 제오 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제 보내주신 사연은요, 음, 우리가, 그죠? 우리 인생을 살 때 우리가 항상 하는 고민이에요. 왜 우리 인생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를 않는가? 여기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생의 진리 중에 하나는 어, 삶을 우리가 통제할 수가 없다 라고 하는 그 아이러니에 대한 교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그 아이러니는요, 그쵸, 우리 흔히 반어적 명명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 verbal irony라고 하는 게 있고 situational irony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 언어를 반대로 해석해서 언어적 명령을 하는 기법도 물론 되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조금 이따 제가 말씀드린 뭐 운수 좋은 날처럼 정말로 원하지 않은 결과가 나왔을 때, 아니면 예상되는 결과 정반대의 결과가 나왔을 때 등을 우리가 이른바 상황적 아이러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수업 시간에 배웠던 그 아이러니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삶이 왜 마음대로 되지 않는가 라고 하는 사연자님의 고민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연은 성보라님께서 주셨어요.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올해로 삼 년째 교수님 커리큘럼을 따르고 있는 학생이에요. 교수님 덕분에 항상 국어는 구십 점 밑으로 떨어본 적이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제 고민은 조금 어둡지만 용기를 내 한번 꺼내봅니다. 삼 년 전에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공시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호기롭게 단기 합격 이거를 꿈꿨는데요. 첫해 떨어지고 그 다음에도 떨어지고 어느덧 장수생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삼 년째 접어드니 많이 지친 것 같고요. 더구나 올 국가직 시험에서는 딱 한 문제만, 딱 한 문제만 더 맞았으면 합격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아쉬움과 나는 아무래도 이 점수밖에 안 되나 하는 좌절감이 교차합니다. 거듭된 실패로 인해 상처가 잘 아물질 않습니다. 저는 여태껏 제가 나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열심히 잎을 틔우고 공원을 내놓고 해를 끌어안고 있으면 꽃이 필 줄 알았는데요. 최근에 저를 돌아보면 온통 그늘뿐이라서 저 자신도 그저 그늘처럼 느껴집니다. 높고 밝고 빛난 사람을 만나면 자꾸 좁아지고 어두워지고요. 저 혼자 겨울을 사는 것 같습니다. 적다 보니 한탄이 길었네요. 제 겨울도 지나갈 수 있을까요? 물론 이 고민을 해결할 열쇠는 자기가 가지고 있으며 하던 대로 열심히 하는 게 정답이라는 것도 어렴풋이 알지만, 하지만 교수님 걱정이 계속 커져요. 왜 인생은 제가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을까요? 지금 잘하는 게 맞다면 위로의 말씀을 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사연을 좀 주셨어요. 음, 보라님, 일단 우리 문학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 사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서 문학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우리들한테 어떤 효용가치가 있냐, 그 쓸모라고 하는 것을 <laughs> 효용가치라고 바꾸는 것도 조금 약간 말에 어폐가 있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다양한 의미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삶은 우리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가 없다. 그리고 또 하나 삶은 인과적 관계가 분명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삶 자체가 굉장한 아이러니다 라고 하는 인식의 깨달음을 준 게 사실 문학작품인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작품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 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아, 제가 이제 그 문학의 쓸모에서는 좀 어려운 작품들을 좀 많이 좀 빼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너무 짧고 쉬운 작품을 소개하는 것 같아서 약간 좀 여러분들 기대에 미치지 못할까 약간 걱정이 됩니다만, 어쨌든 간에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운수 좋은 날이란 작품. 그리고 이제 내용은 알고 계실 땐 혹시 희곡을 읽어보셨나요? 어, 워낙 유명한 그 비극이죠. 오이디푸스 왕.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들어볼까 합니다. 현진건의 소설 운수 좋은 날은 천구백이십오 년도 식민지 시기에 발표된 우리나라의 사실주의를 확립한 소설입니다. 어, 워낙에 유명한 소설이기 때문에 줄거리는 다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날 하루에 너무 그쵸, 운수가 좋게 많은 돈을 벌었죠. 그런데 막상 집에 돌아왔을 때는 김첨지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파국적인 상황이 펼쳐지게 되죠. 아내가 그쵸, 혼자서 그쵸, 죽음을 맞이하게 된 비극적 장면을 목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장 뭐 많이 알고 있는 장면, 아, 어, 왜 설렁탕 사는데 먹지를 못하니 먹지를 좋다, 못하니 괴상해도 오늘은 운수가 좋더니만, 이런 식으로 주인공의 울부짖음으로 소설이 끝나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 소설은 그냥 여러분께서 단순하게 사실주의 이렇게 외우셨겠지만, 이 소설 이전의 소설을 보면은 이 소설이 당대의 사람들한테 얼마나 큰 충격을 줬는지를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고전 소설은 끝에가 해피엔딩으로 끝나죠. 천구백십 년대에 그쵸, 무정을 비롯한 계몽주의 소설도 끝에가 해피엔딩이거나 의지적인 어떤 미래에 대한 확신으로 끝나거나 밝은 빛을 미래를 향해서 비추는 주인공의 모습으로 끝나게 됩니다. 근데 천구백이십 년대에 그쵸, 계급주의와 함께 사실주의가 이제 우리 문단에 들어오게 되면서 젊은 작가들이 있는 그대로의 현실의 파국을 보여준 소설을 쓰게 돼요. 그 전의 소설에서는 끝에가 이런 식으로 비극적으로 끝난 소설이 그렇게 많지 않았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소설을 읽는 독자들이나, 그쵸? 읽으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하죠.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설마 아내가 죽었을 리는 없어. 그럴 리는 없을 거야. 여태까지 한국 소설들, 조선의 소설들이 대부분 그러지 않았으니까. 근데 마지막에 결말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그 이전 문학작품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았던 있는 그대로의 비극의 단면을 잘라서 그대로 보여주는 기법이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소설이 단순하게 사실적으로 뭐 어떤 상황을 묘사했다 이래서 사실주의가 아니라 현실의 비극적인 단면을 있는 그대로, 결과적으로 현대라고 하는 사회는 개인의 의지, 개인의 낙관적 전망으로 그쵸, 이 세계의 비극적 파국을 막을 수가 없다 라고 하는 삶의 진실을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사실주의 소설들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바로 우리나라의 이 사실주의 소설이었던 이 반어적 명명의 가장 대표적인 소설이었던 운수 좋은 날만, 삶이라고 하는 거는 항상 원하는 결과를 되지가 않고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우리가 원하는 행복한 결말로 끝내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삶의 진실을 어, 보여줬을까요? 수많은 사실 소설들이 그러한 결과를 보여줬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오늘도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 워낙에 유명한 그죠, 비극이죠. 바로 오이디푸스 왕입니다. 실제로 그 오이디푸스 왕이라고 하는 이 희곡은요, 이 희곡은 어, 오이디푸스 왕이 그죠, 신탁을 받고 신탁의 진실을 그죠, 알아내기 위한 그 시점부터, 다른 말로 하면 비극적 파국이 있는데요. 비극적 파국의 바로 직전에서부터 사실 희곡은 시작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희곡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는요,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 전의 이야기를 아셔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오이디푸스는 부모한테 버림을 받았죠. 라이오스 왕으로부터 버림을 받았는데 그 이유가 신탁이 이제 그쵸, 나오게 되죠. 신탁 결과 네가 낳게 된 지금 이 아들이 너를 죽이고 네 아내를 취할 것이다 라고 하는 무시무시한 신탁을 듣게 되죠. 그래서 오이디푸스는 그 아버지 라이오스에 의해서 숲속에 버려지게 되는데 발에 못질을 해서 그저 버림을 받게 됩니다. 오이디푸스는 숲속에서 죽임을 당하지 않았어요. 오이디푸스는 다행히도 어떤 귀족 부부한테 발견돼서 그 집에서 잘 성장을 하게 됩니다. 청년이 된 오이디푸스는 자기 삶의 뿌리를 알고 싶어서 부모와 이별을 하고 모험의 길을 떠나게 되죠. 근데 그 모험의 길에서 누구를 만나게 되냐면은 그쵸, 어떤 귀족을 만나게 돼요. 요즘 말로 하면은 일종의 주차 시비 같은 게 붙었다고 보시면 돼요. 도로에서 서로 간에 통행을, 통행을 비키지 않고 거기서 싸움이 붙었는데 이 혈기가 왕성한 오이디푸스가 자기한테 무례하게 대하는 마부와 그 안에 타고 있는 굉장히 높은 신분을 가지고 있는 듯한 그쵸, 어른을 때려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이디푸스는 자신의 어떤 그 인생길을 의미를 찾아서 계속해서 방랑을 떠나게 되다가 여러분께서 잘 알고 계시는 뭐 스핑크스, 스핑크스를 또 처단하고 테베란 도시로 입성을 하게 되죠. 테베에 갔더니 뜨거운 환영을 받게 돼요. 왜냐하면은 자신의 도시를 막고 사람들을 괴롭혔던 스핑크스라는 괴물을 갖다 물리친 영웅인 데다가 지금 그 나라 왕이었던 라이오스는 그죠, 행방불명돼가지고 돌아오지 않고 아름다운 왕비 혼자서 외롭게 지내고 있어요. 사람들은 오이디푸스에게 이 나라의 왕이 되어줄 것을 간청을 했고, 오이디푸스는 연상의 아름다운 이오카스테를 아내로 삼아서 그쵸, 어, 자식들을 낳고 잘 살게 됩니다.
자, 그리스 비극인 이 오이디푸스 왕은요, 바로 그로부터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파국 바로 직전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오이디푸스가 다스리던 테베에 계속해서 안 좋은 일이 생기고요. 그러다 보니까 신탁이 나왔는데 신탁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 이 나라에서는 자기 아버지를 죽이고 자기의 어머니를 취한 그러한 사람이 있다. 오이디푸스가 이 신탁을 받았을 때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이 누군지를 찾는 것을 말리게 돼요. 알 수 없는 불안감 때문에. 그런데 오이디푸스는 계속해서 자기를 증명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원형적인 상처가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부모한테 버림받았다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반드시 이 자를 찾아내서 내가 다스리는 나라의 안정을 가져오겠다고 확신을 가지고요. 신탁의 주인공을 찾아 나서다가 결과적으로 마지막에는 그 신탁의 주인공이 자신임을 알게 됩니다. 너무나도 끔찍한 비극이죠. 알고 봤더니 자기가 사랑하던 자기 아내가 자기 어머니였고 자기가 죽였던 예전에 젊은 혈기에 살인을 저질렀던 그 대상이 자신의 아버지였어요. 뿌리를 찾고 자신의 존재를 입증하려고 했던 오이디푸스의 열망과 의지가 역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삶의 가장 끔찍한 파국을 그쵸, 불러일으킨 거죠. 어, 자기 아내이자 어머니였던 이오카스테는 어, 자살을 하게 되고 오이디푸스는 이 끔찍한 비극 앞에서 이 고통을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두 눈을 스스로 찔러서 장님이 되어버리죠. 그러면서 평생을 방랑의 길을 떠나면서 그쵸, 방랑 속에서의 죽음을 선택하게 된다는 내용이에요. 왜 이 비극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인류의 역사 속에 사랑을 받았던 것일까요? 그리고 또 하나, 도대체 이 유명한 비극은 왜 처음부터 오이디푸스의 성장 과정에서 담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파국 직전에 오이디푸스의 선택과 고뇌를 주된 어떤 어, 내용으로 담은 것일까요? 뭐 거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고, 특히 오이디푸스 왕의 그런 어떤 설화부터 시작해서 이 작품은 워낙에 많은 각도에서 연구가 되기 때문에 뭐 각자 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뭐냐면은 아마도 이 비극적인 어떤 내용이 인류 역사상 지금까지도 이렇게까지 많은 사람들에게 그저 상처를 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삶의 근본적인 어떤 성질을 보여주고 있다 생각을 해요. 자기를 입증하겠다고 하는 그런 어떤 의지, 그리고 거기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내가 어떻게 보면 나의 의지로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이 혈기왕성한 이런 어떤 생각이 결과적으로는 절대로 들춰서는 안 되는 비밀을 들추게 되고 모든 삶의 삶, 특히 자신의 삶을 파국으로 맞이하게 되는 것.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비극적 결과가 자신의 의지로부터 시작됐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삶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게 인과적 교리로 설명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누구도 타인의 삶뿐만 아니라 내 삶을 완벽하게 통제하거나 완벽하게 이끌어간다고 하는 것은 자만이라고 하는 것을 수많은 우리 문학작품, 특히나 비극적 정조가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그럼 우리가 이런 문학작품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 그쵸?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던 그 유명한 카타르시스, 다른 말로 하면은 타인에 대한 연민과 자신에 대한 공포. 아, 오이디푸스 너무 불쌍해. 저런 일을 겪다니. 이게 바로 연민이고요. 두 번째가 자신에 대한 공포. 아, 나에게도 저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타인에 대한 감정인 연민과 자신에 대한 공포라고 하는 양가적 감정이 섞여서 올라가면서 감정이 폭발을 하게 되는 것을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때 카타스, 카타르시스 이론으로 설명을 했죠. 이런 카타르시스 이론을 통해서 우리가 카타르시스라는 감정을 겪으면서 우리가 느끼게 된 삶에 대한 어떤 성찰, 그 전율, 그것은 무엇인가? 삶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정말 삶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라고 하는 그 내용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학작품에서 수많은 주인공들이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러니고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 끝을 결코 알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수많은 인물들의 정말 비극적인 파국 앞에서 우리 인간은 공포와 연민의 감정 속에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그쵸, 내 삶을 내가 통제할 수 없다는 속에서의 자신에 대한 어떤 겸손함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이러니를 설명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운수 좋은 날과 그 다음에 오이디푸스 왕을 말씀을 드린 건 바로 뭐냐면은, 우리 삶이 내가 원하는 만큼 그때그때마다 성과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뭐 에이아이가 인간의 삶을 대체한다고 많이 얘기하는데 에이아이가 우리와 가장 다른 점이 뭘까요? 그렇죠? 예측할 수 없다는 거죠. 삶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불확정성, 그 다음에 불안정성, 예측할 수 없다. 이게 생명 에너지의 가장 근본적인 것이거든요. 운동을 하고 시간에 따라 변하기 때문에 우리 삶은 항상 불확실하고 예측할 수 없고, 그러기 때문에 더욱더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바로 앞에 성과를 보게 되면은, 그쵸? 자신의 삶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아. 그쵸? 그리고 지금 내가 원하는 만큼 내 인생이 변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초조함을 느낄 수가 있겠지만, 문학이 우리에게 주는 수많은 깨달음은 인생은 원래 그런 거라는 거예요. 인생은 원래 그런 건데 놀랍게도 그 깨달음을 받아들이는 순간 사람은 겸손해지잖아요. 자기 삶을 돌아보게 되죠. 거기서 또 다른 성과가 나오게 된다는 <laughs> 이것도 또 하나의 아이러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라님께서는 왜 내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까라고 지금 한탄하고 계시고 <laughs> 굉장히 슬퍼하고 계신다고 했는데, 그 깨달음의 시간을 거쳐가면서 분명히 어, 내 인생 내 마음처럼 완전히 되지 않는 삶을 갖다 느끼게 될 때, 그쵸? 역으로 어, 나는 이게 정말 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더니 또 됐네라고 하는 또 그런 어떤 아이러니적인 상황도 맞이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인생이라고 하는 거는 정말 누구도 정답 얘기할 수 없는 시간의 그 흐름이 쌓인 어떤 어, 결과고요. 그러면은 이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그냥 묵묵히 자기 삶을 견디는 거죠. 내가 원하는 대로 결과가 안 나왔다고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과정 속에서 또 다른 아이러니가 발생할 거다. 이건 정말 안 될 줄 알았어. 나 이번엔 정말 시험 못 볼 줄 알았는데 최선을 다했는데 오히려 <laughs> 정말로 놀랍게도 정반대의 결과, 어, 찍은 게 맞았네. 그래서 남들보다 빨리 합격했네. 이런 결과도 일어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극적인 정조 앞에서 삶이 아이러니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간은 겸손하게 되고 그 겸손한 속에서 또 아이러니하게도 또 다른 성과를 이뤄낼 것이다. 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 사연이 정답으로 다가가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정답으로 다가간 게 아니라 오히려 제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내가 원하는 인과관계가 아니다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사연자분께는 굉장히 부정적인 이런 상황이 아이러니하게도 또 다른 또 희망이 될 수 있는 단초가 되기만을 바랍니다. 인생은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는데 묵묵히 견뎌가는 그 속에서 어, 결과적으로 또 다른 반전이 일어날 거라 생각합니다. 제 말이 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그럼 다음에 문학의 쓸모 육 화를 통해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